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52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삼형식 구조의 패턴을 살펴보면서 복잡한 문장에 대한 보다 간단한 해결 방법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Language, 언어는 separate, 구별한다. Men, 여기서 men은 남자란 뜻이 아니죠. 예, 사람, 인류란 뜻입니다. 인류를 from other animals, 다른 동물로부터. But 그러나 this 이것은 이게 이제 language죠. 예, 이것은 also 또한 can reduces 뭐뭐까지 예, 떨어뜨릴 수 있죠. Them 그들을. 이 them이 누구예요? 요 men, 즉 인류죠. 인류를 어디까지? To the level of animals 동물 수준에 이르기까지. 이 말이 함부로 사용됐을 때는 사실상은 물리적 폭력보다 훨씬 더 강하게 상대방을 훼손시킬 수 있죠. 그런 의미로 이제 사용된 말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원래 원문에는 이 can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can이 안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이 해석이 너무 어려워져서 이제 일부러 그런 원문에다 can을 넣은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중상급 단어 10개를 살펴볼 건데요. 모르는 단어만 콕 집어서 사전 찾아서 발음과 해석을 암기하셔도 되겠고요. 비보카 아이 컨택트, 아이블링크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수월하게 단어 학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And it came to pass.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면은 엘리자가 아합에게 나봇의 이 땅을 뺏은 거에 대해서 심하게 질책하면서 집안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했죠. 그때예요. 그때 when 뭐뭐 한때 아합 이스라엘 왕이 heard 들었을 때 those words 그 엘리자의 경고를 들었을 때죠. 그때 he 그가 rent 찢었습니다. His clothes 옷을 찢는다는 것은 비통함의 극치를 나타내는 행위죠. 그리고 put 입었습니다. Put upon이죠. 뭘 입었느냐? Sackcloth 베옷을 입었죠. His flesh 그의 속옷을 걸치지 않은 상태에서 맨살에 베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통을 감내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fasted, 금식했습니다. 그리고 lay, 누워 있었어요. In sackcloth, 배 위에. 그리고 went, 행동하기를 softly, 유순하게 했습니다. And 그러자 the word of the Lord, 여호와의 말씀이 came, 도달했습니다. To Elijah the Tishbite, 그 티셉 사람 엘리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Seest, 보거라, thou, 너는 how, how 이하가 명사죠. 어떻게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humbled, 겸손해졌는지 himself, 그 자신을 낮추다라는 거니까 겸손해졌다는 얘기죠. Before me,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Because, 그러므로 he, 그가 humbled, 겸손하게 하였으므로 himself, 그 자신을 before me, 내 앞에서. I, 내가, 여호와죠. Will not bring, 가져오지 않을 것이다. The evil, 그 악한 일들을 in his days, 그의 살아있는 동안에. But, 그러나 not but죠. 이렇게 살아있는 동안이 아니고 in his son's days, 그의 아들 때 will 할 것이다. I, 내가 bring, 가져올 것이다. The evil, 그 나쁜 일들을 upon his house, 그의 집안에. And 그리하여 they, 그들 사이에 continued, 지속됐어요. 3 years, 3년 동안 without war, 전쟁이 없이 between Syria and Israel, 시리아와 이스라엘 사이에 평화가 유지됐다는 거죠. 그리고 it came to pass, 그 일이 일어났는데 in the third year, 3년째 되던 때에 that, 바로 제호사파트, 주다 왕이죠. 제호사파트, the king of Judah, 주다 왕 제호사팟이 came down, 내려왔어요. 여기서 내려오다라고 하는 것은 지리적으로 내려가다는 의미가 아니죠. 이 성서는 주다를 하나님의 선택받은 나라로 보기 때문에 주다의 수도에서 어딘가를 가면 다 내려가는 거죠. 그런 의미예요.
우리나라도 그 서울에서 함경도 갈 때도 내려간다고 하잖아요. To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 아합이죠. 아합을 방문했어요. 원래 주다와 이스라엘은 치고받죠. 그런데 이렇게 사이가 좋아진 이유는 뭐죠? 예, 이들 부모 때에 사돈을 맺었기 때문에 그래요. And the king of Israel, 그러자 이스라엘 왕 아합이죠. 아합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his servants 그의 신하들에게 know 알고 있느냐? 아, 예, 너희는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죠? Ramoth in Gilead, 길르앗에 있는 라못이 is ours 우리들의 원래 우리들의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be still 잠잠하고 있다. 그리고 take 취하지를 it 그것을 이 라못을 not 하지 않는다. Out of the hand of the king of Syria, 시리아 왕의 손에서. And 그러면서 he 그 아합이죠. said 말했습니다. Unto Jehoshaphat 주다 왕에게, 제호사파트 아주 유명한 왕이죠. Wilt 할 것이냐? Thou 너는 go 갈 것이냐? With me 나와 함께 to battle 전쟁에 to Ramoth Gilead 길르앗의 라못 땅으로. 그러자 제호사파트 주다 왕이 said 말했습니다. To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에게 I 나는 am as thou art 당신이 있는 것과 당신 자신과 같습니다. My people 내 백성 또한 as thy people 당신의 백성과 같습니다. My horses 여기서 horses는 꼭 말이라는 의미는 아니죠. 이게 전장 도구를 얘기하는 거죠. 내 전쟁 도구들, 전비, 전략 물자 이런 것들이죠. 는 as thy horses 당신의 그것과 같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한다 라는 얘기죠. And 그러면서 제호사펫 주다 왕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 king of Israel 아합에게 inquire 물어보십시오. I pray thee 이거는 지금 삽입어구죠. 삽입어구니까 일단 일형식으로 일단은 빼고 inquire 다음에 at the word of the Lord today 여기로 넘어가는 거죠. Inquire at the word of the Lord 여호와의 말씀을 today 오늘 이제 전쟁하러 올라가기 전에 그러니까 여호사밧이라고 그 번역되죠. 한글 성경에서 그 제호사팟은 주다왕 중에서도 대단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던 왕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국가적 행사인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여호와의 뜻을 안 물어본다는 게 말이 안 되죠. Then and 그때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이 gathered, 소집했습니다. The prophets, 그 선지자들을 together 모두 about 400 men, 400명에 이르는. 그러고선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m 그들에게 shall 할 것이냐 I 내가 go 갈까 against 라모트 길리아드, 그 길리아드에 있는 라못 땅에 to battle 전쟁하기 위해서 또는 shall 할 것인가 I 내가 forbear 삼가할 것이냐. And 그러자 they 그 선지자들 400명이 said 말했습니다. Go up 올라가십시오. For 왜 그러냐면 the Lord 여호와께서 shall deliver 넘겨줄 것입니다. It 그것을, 그러니까 라못 땅을 얘기하는 거죠. Into the hand of the king 왕의 손에, 그러니까 아합의 손에 넘겨준다는 것은 전쟁이 승리할 것이라는 얘기죠. And 그러자 제호사팟 주다 왕이 said 말했습니다. Is 있느냐 there 유도부사니까 해석 않죠. 예, not 없느냐죠. Here 여기에 prophet 다른 선지자가 of the Lord 여호와의 besides 이 400명 이외에 that 바로 우리가 might inquire 물어볼 of him 여기서 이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And 그러자 the king of Israel 아합 왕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제호사팟 제호사팟에게 there 유도부사니까 해석 안 할 거고요. Is 있습니다. Yet 아직 one man 한 사람이 있긴 합니다. 미카야 the son of Imlah 임라의 아들 미카야라는 사람 by whom 그에 의해서 we 우리가 may inquire 물어볼 수 있습니다. Of the Lord 여호와의 뜻을. But 그러나 I 내가 아합이죠. Hate 미워합니다. Him 그를. For 왜 그러냐면 he 그는 미카야죠. Does not prophesy. 요 prophesy는 동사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do not이니까 이 do 조동사가 왔으니까 이 뒤에는 반드시 동사만 오게 돼 있죠. 예. 하지 않습니다. 뭐를? Good, 여기서 good도 역시 형용사가 아니죠. 명사입니다. 왜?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으니까요. 좋은 일이란 뜻이죠. Concerning me, 나와 관련해서는, 아합과 관련해서는 but 여기 not but죠. 오히려 evil, 나쁜 말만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요 evil도 역시 마찬가지로 명사죠. 요 good and 또는 but 또는 or 이렇게 대등 관계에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얘가 명사면 얘는 반드시 명사여야죠. And 그리고 제호사팟 주다 왕이 said 말했습니다. Let 하게 하지 not 마십시오. The king 아합 왕이죠. 당신은 say 말하지 어떻게 so 그렇게. Then 그러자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이 called 불렀습니다. An officer 관리 하나를 불렀죠. 그리고 said 말했습니다. Hasten 서둘러서 here 여기에 미카 the son of 임나 임나의 아들 미카를 데리고 와라. And 그러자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과 제호사팟 the king of Judah 주다 왕 둘이 sat 앉았습니다. Each on 서로 간에 his throne 각자의 왕좌 그러니까 옥좌에 앉았습니다. Hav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이게 분사구문은 현대 영어에서는 부사 역할만 합니다. Put on 입고 their robes 그들의 이 의복 그러니까 왕복을 입은 상태로 in a void place 이거 공허한 장소다라고 하니까 텅 빈 장소죠. 그러니까 광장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In the entrance of the gate of Samaria, 사마리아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 그리고 all the prophets 그 모든 선지자들이 prophesied 예언을 했어요. Before them 그들 앞에서. 예, 그들이라 하면 아합과 제호사팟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제데키아라고 하는 the son of 크나니아, 크나니아의 아들 제데키아라고 하는 선지자가 made 하게 했습니다. Him 그에게 그 스스로에게 horns of iron 철로 만든 뿔을 여기서 뿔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에 쓰는 뿔 이런 뜻이 아니고 그 나팔을 만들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he 그가 said 말했으면 나팔을 불면서 우리나라도 그 점을 칠 때 뭐 어떤 사람은 쌀로 점치고 어떤 사람은 뭐 젓가락으로 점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뜻이 이렇게 쇠 뿔나팔로 예언을 한 거죠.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습니다. The Lord 여호와께서 with these 이것으로 shalt 할 것이다. Thou 너는 아합을 얘기하는 거죠. Push 밀어붙일 것이다. The Syrians 시리아 군대들을 until 언제까지 thou 당신이 have consumed 소멸할 때까지 them 그들을 시리아 군을 and 또한 all the prophets 모든 예언자들이 prophesied 예언했습니다. So 그렇게 즉 똑같은 말로 했다는 것이 아니고 그런 의미로 했다는 거죠. Saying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go up 올라가십시오. To 라모트 길리아드 길리아드의 라못 땅으로 그리고 prosper 승리하십시오. For 왜 그러냐면 the Lord 여호와께서 shall deliver 넘겨주실 것입니다. It 라못 땅을 into king's hands 아합 왕의 손에 and 그때 the messenger 그 사신이죠. 그 어떤 사람 중에 who죠. Was gone 보내진 to call 부르라고 미카야를 부르라고 보내진 그 전령이 spake 말했습니다. Unto him 미카야에게 saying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behold 보십시오. Now 지금 the words of the prophets 모든 선지자들의 말이 declare 선언하고 있습니다. Good 좋은 말로 the king 왕에게 with one mouth 한 목소리로. 그러니 let 하십시오. Thy word 당신의 말을 I pray thee 요거는 이제 삽입어 보니까 빼고요. 당부하건대 be 요 be가 이제 요 O의 OC죠. Like the word of one of them 그들의 한 목소리와 같이 당신도 아첨하십시오라는 얘기죠. And 그러자 spake 그리하여 speak 말하십시오. That 이하를 that가 뭐죠? Which 바로 is good 좋은 말로 당신도 좋은 말을 좀 하십시오 라고 귀뜸을 했어요. 그 전령도 미카야를 아끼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 있죠. 그러자 미카야 선지자가 said 말했습니다. As the Lord liveth, 여호와의 사심과 같이, 여기서는 이게 맹세의 말이라고 했죠. 사심을 여호와께 맹세한다라는 뜻이죠. What 그것을, 어떤 거죠? The Lord 여호와께서 said 말씀하신 unto me 나에게, 요게 명사절이죠. 이 what가 said의 목적어죠. 그것을 will 할 것이다. I 내가 speak 말 할, 여기 V죠. S가 아니고 예, V. 말할 것이다. 이 speak의 목적어가 이 that고 이 that가 바로 요 what죠. So 그리하여 he 미카야가 came 찾아갔습니다. To the king 그 왕들에게, 아합하고 제호사팟이죠. 그리고 the king 아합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him 미카야에게, 미카야야, shall 하랴 we 우리가 go 올라가랴 against 라못 길리아드, 길리아드의 to battle 전쟁을 하러, or 또는 shall 하랴 우리가 we forbear 삼가하랴. 그러자 and he 그가 미카야가 answered 대답했습니다. Him 그에게, 이 IO죠. 그리고 go 이후가 이게 DO예요. 이게 지금 quotation mark 안에 있는 목적어죠. Go 올라가십시오. 그리고 prosper 이기십시오. 빈정대면서 지금 얘기한 거예요. 이 문자에서는 그걸 못 느끼지만 이 대화를 하는 사람들은 느끼죠. For 왜냐하면 the Lord 여호와께서 shall deliver 넘겨주실 것입니다. It 그 땅을 into the hand of the king 왕의 손에. 이 전령이 가르쳐준 말을 그대로 했는데 빈정대면서 한 거예요. And 그러자 the king 아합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him 미카야에게 how 얼마나 many 많이 times 얼마나 많은 시간을 shall 하랴 I 내가 adjure 명하랴 thee 너에게 that 이하를, IO DO 관계죠. That 이하에 뭐예요? Thou 네가 tell 말하라 me 나에게 nothing but 오로지 that 이하만 얘기하, 참 that만 얘기하라. 이 that가 뭐죠? Which 이하에서 that를 지금 꾸며주고 있죠. is true 진실된 것만 in the name of the Lord 여호와의 이름으로.
빈정대지 말고 사실만 얘기해라 라고 다시 한번 얘기를 했어요. And 그러자 이제 그때서 미카야가 said 말했습니다. I 내가 saw 보니 all Israel 이 모든 이스라엘 병사들이 scattered 흩어졌구나. Upon the hills 이 산지에 as sheep 양과 같이. 어떤 양이죠? 이 that가 which죠. have not 가지고 있지 않은 shepherd 즉 목자가 없는 양처럼 흩어졌구나. 그러면서 the Lord 여호와께서 said 말씀하시기를 these 이것은 have no master 가지고 있지 않구나. 누구를? 주인이 되는 사람을. 그리하여 let 하게 하라 them 그들로 하여금 return 각각 돌아가게 하라. 이 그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병사들이죠. 이스라엘 병사들도 돌아가게 하라는 거예요. 어디로? Every man 각자가 to his house 그의 집으로 in peace 전쟁하지 말고 화평 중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해지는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살펴보면서 열왕기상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